시즌 타셔 가져왔습니다. 자, 포커의 신 탑7. 네, 이게 탑7이에요? 야, 네. 네. 자, 안녕하십니까. 남동훈입니다. 네. 오늘 세 번째 이야기네요. 드디어 뭐하죠? 네, 이제 바둑. 여러분들 바둑 돌 줄 아세요? 그래서 오늘은 바둑 게임으로 이 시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디요? 여기로. 이걸 한 다음에, 그래서 오늘은 포커의 신과 함께 오늘 게임을 즐겨보시죠. 가보시죠. 드디어 이제 바둑 게임을 시작할 텐데요. 룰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룰을 똑같이 한 명이 할 때마다 나머지 분들은 100점 맞추시면 점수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끝날 때마다 점수를 공개할 거고요. 높게 나온 분께는 높게 나오신 분은 네, 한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 바둑 게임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둑 게임은 오모크 베이틀입니다. 네. 다 탑세븐이 이걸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가장 먼저 대전 대결 하실 건지 궁금하실 텐데, 아, 대전 대결 할까요? 네, 하시죠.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간다. 빠! 아이고, 졌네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포커의 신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누가 먼저 합니까?
나왔는데 오늘은 모처럼 이제 선인이 나갔으니 딴 사람을 먼저 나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을 뽑고 싶거든요. 그럼 뭐 탑에 4위 차지하는 9478님. 네. 오, 네. 9478님. 자, 9478님이 4위를 굉장히 차지하셨는데, 여기서 저희가 이겨야 상품을 택하게 받을 수 있어요. 아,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자, 일곱 포커, 로우 바둑이, 홀덤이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일곱 포커 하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쉽게 가봅시다.
만약에 30초 안에, 그러니까 40초 안에 한 명이 안 들어오면 다른 걸로 돌아갑니다. 네, 40초. 시간 됩니다. 기회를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쉽게 가봅시다.
자, 아쉽게도 지금 들어오지 않아서 다른 게임, 다른 방으로 갑니다. 50, 자,
자리 있습니까?
자리 있습니까?
패를 돌립니다.
그러면 게임 시작하세요.
체크.
합,
콜. 자리 있습니까? 쿼터.
합,
콜. 빙.
합,
하프.
콜, 두 페어,
One pair.
좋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합,
콜. 하프.
합,
콜. 하프.
콜,
콜.
합,
콜. 하프.
합,
콜. 올인.
콜.
콜.
올인.
콜. 콜.
Two pair.
Two pair. One pair.
아, 졌네요. 자, 아쉽게도 9478님 실패. 아, 자, 다음 사람 누가 나갑니까? 선이 나갑니다. 네, 선 나와주세요. 자, 선은 어떤 걸 준비했나요? 전 더 늘고 포커를 준비했습니다. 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2차. 내가 사용할게요. 콜. 콜. Two pair. Triple. Triple. 패를 돌립니다. Half. Half. 콜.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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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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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Half. 올인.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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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오픈했어요.
빙. 콜. 콜. Die. 콜. Two pair. Flush. One pair. One pair.
좋습니다. 아, 진정하시고요. 네, 자, 기회가 또 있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또 있습니다.
체크. 콜. Half. 콜.
콜, 콜, 하프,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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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die,
Q 플러시가 됐네요.
하프, die, 콜, 플러시, 트리플,
자, 이겼습니다. 이렇게 되면 선이 이제 한 번 더 경기를 치게 됩니다.
패를 돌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아까는 두 번 더 경기했는데 저희 기회를 다시 줬어요. 하지만 자, 이제부터는 기회가 없습니다. 네, 저희가 두 번의 기회를 더 준비했었어요.
하프,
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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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콜. 자리 있습니까? 하프, die, die, 콜, two pair, two pair.
그렇습니다. 자, 이제 기회가 없습니다. 자, 이제 다음 팀, 다음 팀이야. 자, 다음, 누가 나옵니까? 와, 진이 나간다고요? 네. 아, 네. 아까 9478 나왔는데, 자, 윤균상님이 약간 승리에 찾았는데, 이제 세이호관님이 진이 나가게 됩니다. 자, 어떤 걸 선택하셨죠? 아, 일곱 포커요? 네. 할 수 있습니까? 네.
스트레이트. 오늘도 크게 이겼.
자, 그러면 지금 대기 중이니까요. 자, 한번 지금 경기 기회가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패를 돌립니다.
세이관님 게임 시작해주세요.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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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쿼터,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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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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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콜. 이 자리. 콜. 내가 사용할게요. Die. Full house. Two pair. Top.
좋습니다. 자, 두 번 개 남았어요.
패를 돌립니다. 체크. 콜. Half. Half. 콜. 콜. Die. 콜. Half. Die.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안녕하세요. 콜. Half. 콜. Die. Flush. One pair.
좋습니다. 자, 한 번 기회 남았어요. 이제 기회 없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One pair야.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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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하프요. 전원 다 하프예요.
콜.
콜, 콜, 하프.
Half.
네, 어느 게 더 많을까요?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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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쿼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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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체크. 콜. 콜. Half. 콜. Die. Die. Two pair. Two pair.
아, 좋네요.
패를 돌립니다.
자, 이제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럼 마지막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체크.
네, 세이원님.
Half. Half.
네, 제가 기회를 줬어요. 지금 더.
Die.
네, 진짜 기회 없습니다.
Half. 콜. 콜. Half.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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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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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Die. Die.
Die.
자, 3억을 이겼습니다. 자, 세영원님이 일단은 네, 점수 공개입니다. 몇 점을 주셨을까요? 먼저 9478님 점수는 네, 300점 만점입니다. 216점. 그리고 임규상님 218점, 세영원님 225점입니다. 자, 이제 남은 사람 이제 얘기가 되는데, 누가 나옵니까? 제니님. 네. 자, 제니님 어떤 것을 선택하셨습니까? 저는요, 활성화에서 저는 이런 경기를 좀 했습니다. 저는 로바두기를 준비했습니다. 비기너요? 네. 만약에 제 시간에 못 들어오면 자동으로 그냥 포커로 갑니다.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네. 자, 40초 줍니다. 에이, 들어오는 사람 없겠지. 있을리가. 40초 경과됐습니다. K 레이즈.
반갑습니다.
자, 지금 말이죠. 로바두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자, 다시 5천만 치 사람 있을까요?
쉽게 가봅시다.
여기도 많이 없네요. 자, 홀덤으로 갑니다. 메이저. 메이저는 사람 있을까요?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한 명 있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그러면
콜,
레이님
콜,
경기 <laughs> 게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강력한 무기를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체크, 콜, 체크, 쿼터, 콜,
저 사람이 나가면 자동으로 리코포커로 돌리게 됩니다.
체크, 콜, one pair, 팝.
450만 칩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리코포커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크게 이겼죠.
리코포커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패를 돌립니다. 체크. Half. 콜. 체크. 콜. 체크. 콜. House. One pair.
자, winner로 자, 190만 칩을 드립니다. 자, 레인이 한 번 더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자리 있습니까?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체크. Half. 콜.
자리 있습니까?
자리 있습니까? 체크. Half. 콜. 체크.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자리 있습니까?
Die.
380만 칩 드립니다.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자, 이제는 4명이 더 추가, 3명이 더 와가지고요.
패를 돌립니다.
자, 이제 마음을 놓고 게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레이님이 높은 점수에 들을 수 있습니다. 현재 225점이 세이관님인데요. 225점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 낮게 나올 것인지
Half. Half. 콜. Half.
콜,
Half.
마음속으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콜. 콜. 콜.
콜, 합,
Half. Die. 콜. Die.
올인,
Half. 콜.
콜, 체크,
Half. 올인.
콜, 트리플.
Two pair, one pair.
올인되면은 그게 없어요. 네. 자, 올인돼가지고 이제 기회는 없습니다. 네, 아쉽게도 기회를 잡지 못했고요. 자, 이제 남은 사람이 지금 몇 명이냐면요. 지금 레이님이 자, 점수 몇 점일까요? 230점입니다. 네. 아, 제니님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네, 제니님. 네. 제가 레이님을 착각했나요? <laughs> 아, 똑바로 안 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레이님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님, 헌호, 둥이님, 이제 세 명이 동시에 게임을 진행할 거고, 기회는 이제부터는 없습니다. 다 이번 라운드부터는. 자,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자리 있습니까?
한 명씩 한 명씩 하겠습니다. 자,
하프.
하프.
콜. 콜 하프.
콜.
콜 콜. 하프.
콜.
이거는
콜. 콜. 하프.
Die.
콜. Die. Two pair. Two pair. 패를 돌립니다. 체크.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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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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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Die. 하프.
여기서 이기시면 어떡해요?
Die.
이기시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콜. One pair. Full house.
네. 아, 이제 저기서 끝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자, 점수 공개합니다. 자, 제니님은 230점이고요. 레이님 227점. 그리고 헌호님과 동민님은 210점 공동 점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니님이 승리! 네, 제니님께는 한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포커의 신 게임은 여기서 오늘 이번 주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주도 엄격하게 저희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치열한 경쟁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포커의 신 탑 7.